이럴 줄 알았어. 내가 보는 눈이 있잖아. 내 눈과 촉은 정확해. 백 점 만점에 백 점 적증. 언니, 삼촌, 오빠, 친구, 아빠, 엄마, 얘야. 달라도 너무 다른 얘기 한번 들어볼래? 요즘 안전 불감증이 문제야, 문제. 하루아침에 생겼다가 아무도 모르게 사라지는 네트워크 마케팅 플랫폼 많이 봤지? 채이은은 특수판매 공제조합에 등록된 합법적이고 안전한 회사. 짝짝짝. 근데 왜 네트워크 마케팅이냐고? 화장품의 기술력 하나로 방판신화 백억! 방판법 개정으로 인한 네트워크 마케팅 플랫폼으로 변신! 네트워크 마케팅을 위한 사업이 아닌 이십구 년 노하우가 탄탄히 쌓인 최고의 제품으로 더 많은 이들의 피부를 변화시키고자 하는 뚜렷한 목표가 있다는 말씀. 그걸 어떻게 하냐고? 그건 기술력만 봐도 알 수 있지. 미국 현지 연구소를 통해 개발한 특수 영양 전달 공법인 전 세계 최초 피부 깊숙이 영양을 전달하는 와이엘엑스. 새롭게 출시된 리스탑 시리즈의 매트릭스 리포좀은 어디에도 없는 거야. 기능성 성분을 쏙 흡수시켜 피부의 면역을 확 끌어올리지. 어머, 이거 내 피부 맞아? 정말 싹 챙겨가고 싶지? 이렇게 좋은 제품으로 꿈의 피부 실현에 수익까지 매일매일 발생한다? 소비 회원을 늘려가는 새로운 마케팅 플랜으로 매일매일 수당을 주는 합리적인 지급 방식의 데일리플랜. 기존의 네트워크 플랫폼들은 수익 피라미드에서 최상위층에 올라야 보다 많은 수익을 가질 수 있었지. 그런데 그 자리에 아무나 오르나? 초기 사업자의 마케팅 포커스를 맞춘 눈높이 회사. 미래와 다음 세대를 위해 과감하게 변화와 도전을 결단하는 창업자의 경영 철학과 리더십으로 백 세 시대 노후의 피부와 수익도, 온라인 시대의 거대한 시류에도 선두에 우뚝! 채이은이 얼마나 다른지 이제 알겠지? 언니, 삼촌, 오빠, 친구, 아빠, 엄마. 달라도 너무 다른 채이은으로 고고고!